아, 그냥 촬영을 끝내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맛있어요. 이거 전갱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 부들부들하니 어우, 정말 맛있습니다. 뭐 생선은 작아도 하여튼 뭐 부들, 살이 부들부들 하면서도 이렇게 쫀득쫀득하고 식감이 좀 있어요. 전갱이가 보니까. 지난번에 갯바위 낚시 갔을 때 처음 먹어본 것 같은데 그때 너무 맛있어갖고 오늘도 제가 전갱이 잡혔길래 구이를 해체를 오늘 처음으로 해체를 시도하고 구이를 하겠다고 이제 결심을 한 것도 지난번 갯바위, 갯바위 낚시 때 남해 그 미조 쪽에 갯바위 낚시 때 전갱이 구이를 먹어봐서 그런 결심을 한 거고요. 하여튼 덕분에 하여튼 오늘 뭐 맛있는 야식 아주 좋네요. 이 정도 양이면 뭐 부담도 없고 맛있는 야식. 아, 밑에 오공이가 이게 난리 치는 거 보니까 생선 냄새 때문에 그런가? 너도 좀 줘? 오공이도 좀 줘야겠는데 시켜가지고. 아, 생선 냄새 때문에 지금 이게 난리인가? 너는 그냥 대하, 대하 데워줄 테니까 대하 먹어, 대하. 알았지? 오공이? 자, 그러면 이제 저는 오공이 대하 한 마리 데워주고 그 전갱이 마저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어, 상당히 길었던 하루였네요. 편안한 밤 되세요.